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가로세로 연구의 김세의라고 하는 기자 전 목사를 이제 또 저격하는, 비판하는 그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세 개나 올려서 비판하는, 어, 이렇게 모아가지고 계속 올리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는 뭘까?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 먼저 우선 말할 것은 같은 우파, 어, 보수 우파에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내부 총질하는 것은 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 얻는 유익이 전체를 생각하는 것보다도 자기 개인적인 어떤 유익이나 이런 것에다가 초점을 맞추면은 아주 그, 어, 이제 같이 망하는 것이죠. 이 뭐 강용석 등과 함께 또 그 뭐 문예부 기자하고 뭐 굉장히 인기가 있어가지고 겨, 결국은 그 이준석 뭐 성상납 뭐 이런 것들을 파헤치고 비리를 캐내는데 그 한 몫을 크게 담당을 한 그 뭐 인기 있는 그런 어 이제 유튜버죠. 어 그런데 이 김세의는 이천이십일 년에 광화문, 광화문 운동 때에, 예, 그때 저도 이제 열심히 참석할 때 연사로 나와가지고 아주 그 열변을, 젊은 사람이 열변을 토해가지고 박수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 전 목사님이 세웠던 많은 사람들, 국회의원 들어간 사람도 많고요. 어, 지금 무슨 이렇게, 에, 또, 어, 뭐 성창경, 어, 유튜브라든지 또 뭐 이제 김, 어, 이제 김문수 지사 뭐 엄청난 그 국회의원으로 들어간 분도 몇 분 있고 뭐 연사로 그 한때 백만 명 모이고 할 때, 그런데 어, 그런 것을 저도 그때 보고, 어, 보았습니다. 예. 그런데 어, 이렇게 이번에 신혜식 대표가 또 감옥에 가 있는 그 안정권 뭐 이런 사람들, 어, 또 이런 그 갈등들, 신의 한수와의 그 갈등 이런 것들이 아주 그 나무위키까지 나와 있네요. 그런데 이 박근혜를 비판을 전 목사가 아마, 어, 좀 각 전체가 다 옳은 것은 아니다 이러면서 전체적으로는 박근혜를 옹호하는 태극기 운동을 하니까요. 어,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이 사람은, 어, 김세의는 박근혜 아주 강골 이제 옹호자죠. 그 다음에 국민최고위원회 아마 또 이번에 나오기로 발표를 최고위원으로 국힘당 나오기로 했다가 아마 신의 한수와의 갈등 때문에 그런 건지, 에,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욕은 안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는 말할 수가 있죠. 그런 정도는 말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어, 비난 비판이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어, 이 그 약점들, 뭐 이렇게 욕설들 이런 것만 모아가지고 하는 것은 요 앞에 전 목사를 어 아주 그 저격하는 반대에 있는 그 핵심적인 사람들과 이, 이 꾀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굉장히 자충수를 드는 것이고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오히려 엄청난 손해를 가져올 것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크게 보고 큰 줄기를 보아야 되는데요. 자, 이 몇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세의 씨가 올린, 김세의 씨가 올린 이 영상에 보니까 이렇게 지금 뭐, 어, 어, 이 충격 영상 전광훈 뭐 flex 해가지고 어, 여기에 얼굴이 변희재도 나와 있고 어, 신의 한수 신혜식 어, 대표도 나와 있고 또 정, 충격 영상 그래가지고 전광훈 실체 폭로 해가지고 제목을 김건희 여사에게 욕설. 그러니까 이거 뭐 다 들었던 이야기인데 한번 처음에 초기에 어, 이제 에, 그 어, 윤석열을 아직 지적하기 전에 이렇게 어, 뭐 무당 목사로서 무속 종교에 대해서 저도 비판을 올렸는데요. 어, 그런 것은 좀 욕이 이제 들어가서 문제지만 비판은 그건 받아야 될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그거 이런 거 올린 거고, 뭐 전광훈 flex 변희재 현찰 일억 주었다. 어, 신혜식 일억이 아니라 십억인가 이렇게 예, 까지 예, 박근혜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을 뭐 보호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토크를 하면서 아주 어, 변희재에 대해서 너무 속이 상한다. 십 년 동안이나 뒤를 돌보고 어, 돈을 현찰을 주었다. 이런 것을 약점으로 삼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려놓은 것입니다. 뭐 내용은 들어보나마나 어, 그런 이제 비판들 뭐 그런 건데 여기다가 제일 위에다가요 <laughs> 이렇게 또 전광훈 실체 폭로 해가지고 아주 메인에다가 큼지막하게 이렇게 또 올려놨네요. 김건희 여사 어, 뭐 욕설한 것을 대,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칠 분 오십이 초짜리 이런 것을 올려놓았는데요. 자, 그런 뭐 내용은 들어보나 마나 어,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들입니다. 문제는 이런 것을 올린 이유가 무엇일까? 여기에 잠시 김세의의 위, 어, 위키백사에 어, 어, 위키에 들, 나무 위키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의 이제 정치 성향은 뭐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친박 성향에 어, 완고한 친박 성향을 보이고 있다. 바미당 계열은 물론이고 같은 우파 진영 내에서도 친박 아니면 진홍이든 진홍이 친홍이든 친이든 다 비판한다. 뭐 이걸 이제 이런 거를 보면 어, 얼마나 그 어, 진박, 친박 지금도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전광훈 목사의 아마 감정의 불편이, 전광훈 목사를 전체를 알면 박근혜를 전체를 결코 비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백남기 명예훼손 사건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뭐 비판적인 이제 그 해서 인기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지요. 그 다음에 성매매 의혹 고발 사건 무혐의로 나온 거 아는 거고, 신, 신의 한수와의 분쟁이 있습니다. 신의 한수와의 분쟁이 어, 있었습니다. 한때 아주 좀 뭐 치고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영상으로 뭐 가세연의 모금 계좌에 육십억이 있다. 어, 신혜식이 가로세로 연구소의 사일오 부정선거 소송 관련해서 뭐 돈도 많이 벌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이런 이제 노이즈, 어, 또 이렇게 비판, 어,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뭐 하여간 이렇게 돈이 되는가 봅니다. 어쨌든 뭐 그런 것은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자, 여기에 김세의는 영상에, 자, 여기를 잠깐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예. 어, 영상에도 그렇고 가세연 유튜브 어, 커뮤니티에서도 대놓고 상스러운 욕을 전혀 필터링 없이 내뱉고 있다. 욕설의 대상은 정치인뿐만 아니라 가로세로 연구소의 구독자와 또 후원자들에게도 자기가 기분 나쁘면 마구잡이 욕설의 대상이 된다. 고소 위험이 있는 다른 보수 유튜버들에게는 직접적인 욕설보다는 비아냥을 주로 한다지만 마찬가지로 우파 유튜버인 어, 뻑가에게는 모욕적으로 들릴 법한 심하게 상스러운 욕설을 하며 까내렸다. 김세의 본인도 욕서, 본인의 욕을 잘한다는 것에 자부심이 있다. <laughs> 자, 욕설 잘하는 뭐 대가로서 여기 뭐, 어, 욕설 잘하는 김세의, 뭐 이, 기독교 저기 어디 사랑의 교회인가 다니는 뭐, 어, 신앙 아버지로부터 다 이렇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이런 것은 컨셉이 별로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예. 어, 제가 말했던 대로 이 김세의는 어, 정말 이 똑똑한 사람들이 어, 비난과 비판의 전방위 노이즈 이런 그, 어, 이 갈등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인기가 올라간 사람들은 그만큼 대적이 많고 어, 큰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성공, 얼마간의 성공은 가능하지요. 그런데 이 변희재 같은 경우도 아마 갈등이 있었지 않나 싶은데 십 년 동안 뭐 이렇게 전광훈 목사 여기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뭐 일억인가 십억을 뒤에 후원을 해 주었습니다. 전 목사님은 뭐 숨겨놓는 게 없죠. 어, 그런데 에, 정말 그 많은 돈을 에, 후원을 해주면서 뭐 사람이 또 똑똑도 하고 하니까 박근혜를 위해서 써라 해가지고 올려, 어, 그렇게 했는데 어, 결국은 윤석열을 저격하는 쪽으로 완전히 돌아서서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된다. 뭐 이런 걸로 이제 돌아서고, 김, 그것도 김용민과 함께 전광훈 목사의 수없는 감옥을 보내고 비판의 일인자인 김용민 괴롭히던 그 김용민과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같은 이제 편이 돼서 여러 번 이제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를 이제 저격을 하는 거예요. 참으로 이것은 글쎄요, 이게 뭐 자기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지만은 참으로 이것은 있을 있기가 곤란한 거죠. 같은 다 우리가 정권을 바꾸어 가지고 큰 흐름으로 나아가지고 하는 전광훈 목사의 그 말이지 않습니까? 그 뭐 각론, 어, 이 각론에 대해서는 나중에 각자 의견이 다르더라도 나중에 가서 조정하고 전광훈 목, 어, 저 윤석열을 우선 세워야 된다. 이게 이제 <laughs> 변희재도 돌아선. 근데 이것에 대해서 전광훈 목사는 사실 어, 신혜식의 말대로 어, 재야 시민운동에 특히 언론에다가 도움을 안 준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뭐 전 목사도 대놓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감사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돌아선 사람도 많이 있고 어, 한 것으로 아는데요. 어, 시민운동의 재야에 있어서 뭐, 어, 이제 뭐 추종을 불허하는 어, 출중한 대표 일인자가 되었다고 할 수가 없, 있습니다. 예. 전 목사가 돈을 대, 후원을 해줄 뿐만 아니라 사람을 모으는 일에 있어서나 그 열정에 있어서나 그 목표에 있어서 너무도 뚜렷한 어, 이제 그 일인자가 됐죠. 정권을 교체하는데도 일 등 공신 역할을 한 것은 아는 사람은 다 압니다. 이 얼, 이 광화문을 나와본 사람, 예, 또 이렇게 이, 이 문재인에 대해서 어, 이렇게 그 활동했던, 반대 활동을 했던 사람은 다 이건 아는 겁니다. 그런 건데 이렇게 나쁜 것만 모아가지고 나팔을 불어대는 듯한 이런 것은 무슨 목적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예, 한국의 원로 목사들, 참 그 성자 같은 라는 이런 말을 듣는 참 그, 어, 훌륭한 이런 많은 분들도 인터뷰를 제가 많이 해봤, 여러분과 해봤는데요. 본질과 방향과 목적은 대, 맞다는 겁니다. 애국운동에 대해서는 이건 맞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한 가지 지역적이고 예, 뭐 한 방법의 문제, 아, 작은 이, 이런 그, 어, 문제를, 가지적인 문제를 이 목숨을 걸고 하는 애국운동 투쟁, 투쟁에 에, 서로 총질을 하고 욕을 이렇게 하는 것은, 이거는, 이런 것은 절대로 이것은 큰 그릇이 아닙니다. 크게 보지를 못하는 아주 그 소인배들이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 목사님의 욕은 어떻게 보면은 뭐 테러를 하는 거, 아, 이 서구 같은 데는요, 거구 같은 건 테러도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에 비하면 훨씬 약한 것입니다. 예, 뭐 목사가 욕을 할 수 있느냐, 뭐 그런 점에서는 어, 다 옳다고는 할 수가 없지만은, 그리고 이 한 어, 껍질을 벗고 들어가서 보면은요, 전 목사의 그 내면 세계, 예, 어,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이 마당, 마당에서 전 목사를 보는 사람이 있고, 현관에서 전 목사를 아는 사람이 있고요. 안방에 들어가 봐야 전 목사의 그 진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진면목, 예, 진실, 그 의도, 목적, 방향, 목표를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예, 그, 그런, 어, 아니면은 뭐 좌파의 성향에 옛날에 뿌리를 두었다든지, 뭐 북한에 약간 영향을 받는다든지, 혹은 또 자기 이익과 목적에다가 초점을 맞춘 이런 사람들은 전 목사를 같은 우편에 있으면서도 또 어떤 어, 사탄 마귀 이런 데에 멀리 있는 사람들, 이런 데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은 전 목사를 저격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안으로 깊이 들어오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 김세의도 아버지가 보수 우파로부터 지금까지 뭐 이렇게 국회의원까지를 생각하는 모양인데, 이 전 목사의 깊은 내면 본질, 애국, 희생, 열정, 이 통일, 한국, 예수 한국, 신앙이 있는 사람이 이런 것에다가 같이 힘을 합쳐줘야지요. 분열하면은 분열주의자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화살을 쏘는 일에 나서지 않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어, 이까지 정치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